할렐루야! 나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들을 믿음으로 축복들을 찾아 누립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며 또한 그것들을 고백할 때 역사하게 됩니다. 나는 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나의 믿음은 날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진리를 알고 그 안에서 행하십시오. 진리를 알고 그 안에서 행하십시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진리를 알지 못하면 사람들은 거짓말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인생에서 고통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을 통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와닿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씀의 실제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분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진리 안에서 행할 것이며 새로운 피조물의 실제 안에서 걷게 될 것입니다. 진리는 무엇이며 하나님은 당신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진리는 실제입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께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지로 인해 위험에 처해 있으며 패배, 슬픔, 우울함, 실패, 질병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성경은 의인이 지식으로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누구인지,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지식은 당신의 삶의 수준을 완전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은 완전히 다른 종족이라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성경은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아멘. 여기서 족속이라는 말은 곧 종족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질병, 어둠, 마귀의 어떤 것보다 우월한 특별한 종족입니다. 또한 당신은 썩지 않는 생명, 즉 승리, 성공, 탁월함, 큰 영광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전염병이나 질병에도 감염될 수 없는 생명입니다. 당신은 중독되거나 파괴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아멘.
당신 자신에 대한 이러한 진리들을 반드시 알아야 하며 의식적으로 자주 선포해야 합니다. 당신은 신성한 본성에 참여한 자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생명은 신성하며 그 생명은 당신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으로 유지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진리를 행하며 살아가십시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실제를 통해 진리의 중요함에 대해 말씀합니다. 맞습니다. 진리를 모르면 사람은 다 거짓에 속아 살게 됩니다. 진리는 영원하며 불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황이나 환경은 진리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며 말씀이 말하는 내가 진짜 나이며 우리는 진짜 나로 살아나가야 합니다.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함으로 진리 안에서 참나, 진짜 나로 살아가는 복된 지체들 되십시오. 할렐루야! 함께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영과 혼과 몸으로 활력을 얻습니다. 나는 이러한 진리 안에서 내 자신을 훈련하고 행합니다. 내 안에 신성한 생명이 있으므로 나는 아픔과 질병과 연약함을 이기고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성령님이 지금 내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영과 혼과 몸에 활력을 얻습니다. 나는 이러한 진리 안에서 내 자신을 훈련하고 행합니다. 내 안에 신성한 생명이 있으므로 나는 아픔과 질병과 연약함을 이기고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진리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의 생각과 마음도 바뀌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이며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 언어로 날마다 이기고 승리하는 자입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나는 날마다 신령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에 비치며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하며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하며 삽니다. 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살아갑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른 시간에 왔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고 나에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하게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갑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주님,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축복을 주는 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에 찾아오는 어떤 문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꾸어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주님, 나에게 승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